안녕하십니까. 10월의 둘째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뉴스 김은희 경장.
유주현 순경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전경찰은 10월달을 무단횡단 근절 서명활동 총력의 달로 선정하고 10월 말까지 100만인 서명을 목표로 도로교통공단 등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범시민 서명운동 및 교통안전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올해 4월 1일 무단횡단 근절 선포식을 시작으로 대전시민의 많은 호응과 협조로 9월 말 현재 80만 명이 넘게 무단횡단 근절을 위한 서명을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100만인 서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10월 한 달간을 무단횡단 서명활동 총력의 달로 선정하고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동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하여 대전역 광장에서 무단횡단 근절을 위한 방송 및 전단지 배부, 서명활동 등 캠페인을 전개하였습니다. 또한 대전교통방송과의 생방송 인터뷰를 통해 대전 지역의 보행자 교통사고 예방과 무단횡단 근절 범시민 서명운동 캠페인을 실시하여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구하였습니다.
대전경찰은 학생들의 안전과 관련 현행사건 발생 후 검거에 주력을 다하기 위해 사전 예방과 재고로의 패러다임을 전환하고자 관계기관과 합동하여 학생 안전 강화 대책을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강화 대책은 이미 추진 중인 학교 안전지역 추진계획을 보완하여 등하교 시간대 지역경찰 순찰 강화 및 형사기동대 등 사복요원을 배치하여 금품갈취 및 집단 괴롭힘 등을 집중 단속하고 교통안전활동을 학원 밀집지역 주변으로 확대하여 학교 등 관계기관과 합동 지도 단속 및 캠페인 실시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끝 소식입니다. 대전 중부경찰서는 매주 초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희망자에 대하여 자전거 운전면허 시험을 실시하고 현장에서 자전거 면허증을 바로 발급해주고 있어 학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자전거 면허 시험에 앞서 안전교통교육을 시청하고 자전거 안전수칙 필기시험을 실시한 후 실제로 운전을 해보는 실기시험을 통해 70점 이상 득점한 어린이들에게 사진과 이름이 새겨진 자격증을 현장에서 교부하고 있습니다. 대전 중부경찰서는 지속적으로 관내 26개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을 대상으로 자전거 운전면허 시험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대전경찰에서는 9월 한 달간 대전을 안전하게 시민을 행복하게라는 주제로 UCC 및 사진 공모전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공모전에는 경찰 및 일반인 등 사진과 UCC 40여 점을 응모하여 대전경찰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공모전 심사는 경찰관과 사진 및 UCC 전문 인사 등 5명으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에서 심사를 벌여 사진 및 UCC 부분 각각 최우수 등 5개 부문에서 수상을 하였습니다. 공모전 심사 결과 사진 부분에는 즐거움이라는 작품이, UCC 부분에는 나는 대전경찰입니다라는 출품작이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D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